자본주의의 삼 대 원칙은 뭐야? 소유권 절대 원칙, 계약 자유의 원칙, 과실 책임의 원칙이다. 그러면은 무슨 소유권 절대 원칙이 있는데 소유권이 뭐 하나 있나? 국민 배당금에 대한 소유권이 있는 거야. 국가에 대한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 자기가. 이렇게 국민 배당금을 받을 때는 국가의 소유권이 자기가 있어 없어? 자기가 배당금을 평생 받을 주식을 가지고 있어. 맞아 맞아요. 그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한 살짜리까지 인간 오천만 명 전체에게 주식을 일단 논아줘. 그게 뭐야? 대한민국 주식이야. 십오억짜리를 전부 십오억원어치 정권을 다 집집마다 배달해 줄 거예요. 그게 뭐예요? 국민 배당금을 시행한다는 뜻이야. 당신은 주식에서 대한민국의 주권을 요만큼 가지고 있으니 이걸 보관하세요. 딱 주는 거예요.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요? 그러면 주식을 십오억을 한번 받아봐. 국민들이. 문제가 달라지지. 나라 살림. 야, 이거 관심이 생기는 거야. 맞아 맞아. 부자들 차가 지나가면 어머 저 사람들이 배당금 내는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들이야. 존경심이 생겨. 그래 안 그래? 애국심이 팍 생겨버려. 맞죠? 그러니까 소유권이 있어 없어? 소유권 절대 원칙이야. 대한민국에 대한 국가에 대한 소유권을 절대적으로 가지고 있다. 소유권 절대 원칙에 해당이 돼야 안 돼? 근데 이거 국민배당금 없으면 지가 무슨 재산이 있어? 지가 뭔데 내 딸을 데려와서 먹여 살려. 근데 장모가 뭐라 그러면 십오억짜리 주식 갖다 탁 내. <laughs> 이거 보세요. 내가 대한민국 주식 십오억을 가지고 있어. 한 달에 내가 배당금이 우리 부부가 삼백씩 받을 수 있어. 뭐가 걱정이야 장모님? 딸 주세요. 빨리 가져가 그러면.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남자가 뭐 배짱을 부려야 뭐, 뭐 있어야 배짱을 부리지. 그래도 국민 국가에 대한 주식을 십오억을 가지고 있어. 마누라 것까지 하니까 삼십억을 가지고 있어요. 장모님 뭘 걱정이야? 그러니까 장모가 알았다. 자네가 똑똑하다. 가져가. <laughs> 그러니까 소유권이 있어 없어요? 소유권 절대 원칙에 어긋나지 않아. 두 번째, 계약 자유의 원칙. 에? 어, 결혼 한번 하자. 아니, 돈이 있어야 계약을 지 맘대로 하지. 그러니까 배당금이 있으니까 계약 자유할 수 있어 없어? 어, 계약하는데 걸림이 없어. 생활이 돼. 어, 계약을 하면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줄 수 있지. 계약 돈도 없느니 무슨 계약을 해. <laughs> 그러니까 사업 자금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혼하자는 것도 일종의 계약이야. 결혼 성사돼 안 돼? 어, 성사되는 거야.
갖다 붙이기는 다 갖다 <laughs> 성사돼야 안 돼. 과실 책임의 원칙. 과실이 있어도 책임질 수 있, 자기가 가서 교통사고로 삐 죽어버려도 자기 딸이 배당금이 나와 안 나와? 나와 안 나와? 보험료 나와 안 나와? 장모님, 내가 가서 죽고 잘못돼도, 내가 설사 병신이 돼도 중환자가 돼도 매달 내 몸에 백오십만 원 나옵니다. 맞아 맞아. 당신 딸도 나옵니다. 삼백만 원 가지고 살면 되는 거예요. 과실 있을 때 자기가 책임질 수 있어 없어? 어, 어 신랑이 설사 잘못돼도 배당금이 나와 안 나와? 어, 죽지만 않는다면 죽으면 또 뭐 작은 거 백오십만 원 가지고 살아야 되지만 죽지만 않고 실업자가 되거나 불구자가 되거나 나와 안 나와? 불구자라도 백오십만 원씩을 보태줘. 그러니까 이게 정말 민주주의와 자본주의가 앙상불이 되는 거야. 지금 국민배당이 없으면 민주주의만 있고 이게 자본이 없어요. 이게 없단 말이야. 맞아 맞아. 이거는 껍데기, 행복 추구, 인간 존엄, 절대 공평. 여기서 돈 나오나? 안 나와요. 안 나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지금까지 민주주의는 아까 그 교수님이 그랬죠. 껍데기 민주주의란 말이 이 말이야. 무늬만 민주주의야. 여기에 자본이 따라줘야지. 자본주의 삼 대 원칙, 소유권이 뭐가 있단 말이야. 국민배당금에는 이걸 주는 거야. 국가에 대한 소유권 딱 남겨주는 거야. 맞아 맞아요. 허경영이를 우습게 보면 대한민국이 망해요. 이제는 국민 여러분은 허경영이가 누구라는 걸 좀 알 때야. 관심 좀 가져요. 음.